은퇴는 누구에게나 언젠가는 찾아오는 삶의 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해 막연하게만 생각하거나 준비 없이 맞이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퇴 후에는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다양한 현실이 모습을 드러내며 감정적이나 경제적인 변화를 동반하게 됩니다. 아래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은퇴 이후에 공통적으로 겪게 되는 5가지 현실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경제적 수입의 급감입니다. 직장을 다닐 때는 매달 안정적인 월급이 들어오지만 은퇴와 동시에 그 수입원이 사라지게 됩니다. 국민연금이나 개인연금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액수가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 이전과 같은 생활 수준을 유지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자녀 교육비나 병원비 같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면 재정적인 압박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은퇴자들은 지출을 줄이고 생활 패턴을 바꾸는 등 여러 가지 조정을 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둘째로 사회적 관계의 단절입니다. 오랜 기간 직장을 중심으로 형성되었던 인간관계는 은퇴와 함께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동료들과의 연락이 뜸해지고 직장에서의 역할이 사라지면서 본인의 존재감을 느끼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래 친구들이나 동년배들과의 만남이 줄어들거나 그마저도 건강이나 가족 문제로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외로움과 고립감을 크게 느끼며 심한 경우 우울감이나 무기력증을 겪는 분들도 계십니다. 셋째로 건강 문제의 현실화입니다. 은퇴와 함께 나이도 자연스럽게 들어가면서 신체의 다양한 이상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젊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잔병치레나 만성질환이 생기고 병원에 드나드는 일이 잦아지게 됩니다. 특히 정기적인 건강검진이나 치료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경제적 부담도 함께 따릅니다. 또한 건강 문제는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을 넘어 활동 반경을 줄이고 외부 활동을 기피하게 만들어 심리적인 위축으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넷째로 역할 상실로 인한 정체성 혼란입니다. 직장에서는 특정한 역할과 책임이 있었고 가족 내에서도 경제적 기둥으로서의 위치가 분명했지만 은퇴 이후에는 그런 역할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는 곧 자아 정체성의 혼란으로 이어지며 본인의 존재 의미에 대해 혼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감정은 자존감 저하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따라서 은퇴 이후에는 새로운 역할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존재 의미를 다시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로 시간의 무게를 실감하게 됩니다.
은퇴 이전에는 시간이 늘 부족하다고 느끼며 바쁘게 살았지만 은퇴 이후에는 시간이 지나치게 많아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처음에는 여유로움이 반갑고 편할 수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 여백이 오히려 지루함과 허탈함으로 변하게 됩니다. 특히 목표 없는 하루하루는 삶의 활력을 떨어뜨리고 나태함이나 무기력함을 불러오기 쉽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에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한 계획이나 일상 루틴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이처럼 은퇴는 단지 직장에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전반적인 구조가 바뀌는 커다란 전환점입니다. 그만큼 신중한 준비와 현실에 대한 인식이 필요하며 은퇴 이후에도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삶을 설계하고 실천하는 지혜가 요구됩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